소식. 아, 요거 오늘 핫이슈였죠. 구글이 인류 최초로 슈퍼컴퓨터를 넘었다. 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과학계를 또 놀라게 한 소식이 있습니다. 구글 인류 최초로 슈퍼컴퓨터 넘었다. 이건 뭐 계속 화제가 되고 있죠. 구글의 양자컴은 어, 양자 분야에서 획기적인 성과를 거뒀다고 발표하는 건데요. 이번 연구는 이제 구글은 기존에 어쨌든 슈퍼컴퓨터가 처리할 수 없었던 연산을 양자 알고리즘을 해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글이 개발한 새 알고리즘의 분자 구조를 계산하는 데 보면 여러 가지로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는 신약 개발이라든가 신소재 연구처럼 복잡한 과학 분야에서 큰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구글은 이번이 인류 역사상에서 처음으로 양자 컴퓨터가 슈퍼컴퓨터 한계를 넘어서는 검증 가능한 알고리즘을 성공한 사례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향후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개발의 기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연구에는 올해 이제 노벨 어, 물리학상을 수상한 미셸 드보레 박사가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거고, 이건 가디언지에 난 기사인데요. 구글 어쨌든 이 부분에 슈퍼컴퓨터를 만들었다는 거고, 뉴욕타임즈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고 구글이 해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십조 년 정도 걸릴 계산을 단 오 분 만에 끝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연구는 특정 과학 문제에 정-, 한정된 성과이면서 실제로 산업이나 일상에 바로 적용되기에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어, 서식스 대학의 이제 윈프리 헨징어 교수는, 어, 구글의 명확한 양자 우위를 보여주었다면서, 즉 고전적 컴퓨터는 불가능한 일을 양자 컴퓨터로 달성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진정한 의미로 완전한 양자 컴퓨터는 수십만 개 그리고 수백만 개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기술로는 여전히 어려운 과제라고 덧붙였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제 기존 컴퓨터는 근본적으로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일반 컴퓨터는 영에서 일까지 비트를 정보로 표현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동시에 여러 상태를 가질 수 있는 큐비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게 좀 다른 거고요. 음, 이로 인해서 양자 컴퓨터는 기존 방식과는 불가능한 수많은 경우의 수를 한꺼번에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쨌든 엔비디아가 좀 타격을 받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러한 큐비트는 온도, 전자기파 등 외부 환경에 매우 민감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 환경에서만 안정적으로 이제 작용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시면 그림이 약간 이상한 데서 막 꺼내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게 되고 있을 것 같고요. 구글의 이제, 어, 부사장은 이번 성과에 관련해서 향후 오 년간 어, 실질적인 양자 컴퓨터 응용 사례를 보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제 양자컴의 발전은 보안업계도 이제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사용 중인 고급 암호 체계가 미래의 양자 컴퓨터에서 해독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정부와 기업들은 양자 내성 암호를 서두르고 있다고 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구글의 연구가 세계가 꿈꾸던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로 가는 과정에서 분명한 진전이 있음을 보여준 사례라고 평가했고요. 비록 완전한 양자 시대가 오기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만 오늘의 성과로 그 미래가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구글의 어쨌든 양자컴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그런 행사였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